네, 지금도 이제 갑자기 진료 보다가 여기 와 있는데 오늘은 뭐 찍어요? 예전에는 좀 많이 썼거든요. 근데 저는 요즘에는 이 AI랑 좀 많이 싸우고 있어요. 왜냐면 얘가 은근히 거짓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 뭐 알려줘서 그냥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걸 다시 찾아보잖아요. 틀린 정보가 되게 많아. 그래서 내가 왜 이거 틀리게 알려줬어 이러면은 얘가 바로 또 미안하다고 한다?
Sorry, human.
그래서 여러분 너무 믿으면 안 돼, AI를. 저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되게 간편한 거예요. 사실 저는 네이버 검색 시대니까 요즘은 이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다가 검색을 한다면서요. 근데 저는 여전히 이렇게 네이버로 검색을 하는 스타일인데 이게 좀 귀찮잖아요. 여러 가지 AI들은 바로 알려주니까 너무 편해서 저도 많이 썼는데 요새는 조금 불신하고 싸우고 있어요. 저는 또 이제 블로그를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뭐 짤이라고 하죠. 썸네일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으니까 주로 그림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많이 하죠.
Oh.
저도 근데 좀 놀란 게 저희 이제 환자 예약을 할 때 내원 경로를 이렇게 적잖아요. 근데 진짜로 챗GPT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한번 사실 검색해 본 적이 있는데 좀 자존심 상해서 그 이후로는 검색 안 해봤어요. 요즘도 그러는지 모르겠어. 박지훈 원장에 대해서 알려주라고 제가 한번 검색해 본 적이 있는데 제가 아니라 우리 한의사 선생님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굉장히 상처받았어요, 그것도. 한번 찾아볼까? 일단 그 AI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터미네이터 세대이기 때문에 AI에 좀 지배당할까 이런 걱정이 좀 있는데 저희 강민성 원장님은 이 AI를 좀 좋아하세요.
I'll be back.
그래서 제가 알기로 그 챗GPT도 뭐 결제를 하면 애가 좀 더 똑똑해지지 그런 걸 하고 계시거든요. 저희가 그 일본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트위터라는 거 마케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프리미엄 회원을 하면은 일론 머스크가 만든 AI가 있어요. 그록이라고. 그게 자동으로 프리미엄이 되거든요. 저는 주로 그걸 쓰는데 그걸로 한번 물어볼까요, 그러면? 안녕, 그록아. 그록아, 자고 있어? 안녕. 이거 봐. 이래서 AI는 안 돼, 안 돼. <laughs> 다시 해볼게요.
안녕. 그로가 왜 대답을 안 해? 아까는 막 말했잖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어이, 그로가.
오늘 뭐 하고 싶어?
나 가끔 솔직히 이거 좀 하는데 말투를 바꿔달라고 하면 얘가 말투를 바꿔준다?
나 말투 바꿔줄 수 있어.
그러면 내가 조선시대 왕이고 너가 신하야. 그것도 할 수 있어?
전하, 그렇잖아도 조선말이 그리웠습니다.
내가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알았어, 전하. 말씀만 하세요.
박지훈 원장에 대해서 검색해서 알려줘.
전하, 신이 급히 궁중 서책을 뒤져보니 이 박지훈 원장께서는 성형외과 전문의로 주로 가슴 성형에 뛰어나신 분이옵니다. SWAY 성형외과 대표 원장으로 계시며 서울대학교 의대 졸업 후 병원에서 수련을 마치시고 여러 유명 병원에서 드림팀으로 일하셨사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 가슴 수술로 유명하시고 유튜브에도 인터뷰가 많아 보이옵니다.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신지요, 전하?
그렇대. <laughs> 또 뭐 물어봐. 아주 잘 알고 있네. 그로가 그러면은 강민석 원장님에 대해서도 알려줘.
네, 전하. 주로 SWAY 성형외과 대표 원장으로 계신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눈과 코 안티에이징 수술에 뛰어나신 분이옵니다. 백성들 사이에선 붓지 않는 예쁜 라인으로 유명하시고 유튜브에도 강의 영상이 많사옵니다.
잘 아네. 야, 너 많이 똑똑해졌다. SWAY 성형외과에 대해서도 좀 알려줘. 걔 네이버 카페랑 유튜브랑 성형수술 후기 이런 걸 다 찾아서 SWAY 성형외과에 대해서 알려줘.
네, 전하.
백성들의 네이버 카페와 유튜브 같은 현대 기록을 뒤져봤사옵니다.
아니, 나는 그렇게 입에 발린 신화를 좋아하지 않아. 안 좋은 얘기도 좀 들려줘.
유튜브 댓글에도 가끔 가격이 좀 비싸서 부담이라는 소리가 있지만 그마저도 결과는 만족으로 끝나요. 전체적으로 불만이 드물어서 병원이 후기 관리 철저한가 싶기도 하옵니다.
야, 너 말 잘했어. 우리 병원만큼 후기 관리를 안 하는 병원이 없어요.
전하, 하하. 그 말씀 병원에서 나오신 분처럼 들리시네요. 솔직히 소신이 백성들의 기록을 더 뒤져봤는데 후기 관리 부분에서 불만은 거의 없사옵니다.
그러면은 한국에서 가슴 수술로 유명한 병원들은 어디야?
먼저 성형외과 강남 있어요. 가슴 재수술 명의로 소문나서 기존 수술 망친 분들이 많이 가시고, 두 번째 크고 유명해요. 세 번째, 네 번째
난 저기 처음 들어.
모티바 보형물로 볼륨 업그레이드 잘해요. 다섯 번째.
이래서 <laughs> 아직 AI는 갈 길이 먼 거야. <laughs> 어? 야, 너 너무 실망이다. 솔직하게 그건 좀 아니지 않아? 너는 그냥 홍보 자료를 읽고 있을 뿐이잖아. 진짜 환자들이 많이 가는 병원을 알고 싶은 거야.
전하, 소신이 죄송하옵니다.
아까 거기랑 똑같은 얘기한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이 AI를 통해서 성형외과를 가는 거는 이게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아요. AI는 홍보 자료 아니면 후기 개수 대형 병원에서 많을 수밖에 없고, 이 후기를 관리를 하는 병원이 사실 후기도 좋게 올라오고 평점도 좋게 올라오고 개수가 되게 많겠죠. 그래서 사실 이거 아직은 안 되겠는데? AI로 병원을 고르시는 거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볼게. 그러면 SWAY 성형외과는 가슴 수술로 어때?
SWAY 성형외과 가슴 수술 솔직히.
환자들이 꽤 많이 가는 편이에요. 리뷰 500개 넘고 평균 9.5점 정도로 자연스러운 라인과 붓기 빨리 빠지는 게 제일 큰 장점으로 나와요. 겨드랑이 밑선 절개로 흉터 최소화가 강점.
얘가 드디어 정신을 차린 것 같아. 이거 아직은 안 되겠는데? 아주 아주 좋은 <laughs> 얘기를 많이 해준 것 같고, 우리 환자분들 얘가 얘기한 것 중에 진짜 좋은 얘기가 지금 초기 일주일인데 통증이 세서 후회할 뻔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저희 환자분들이 도대체 어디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지 모르겠는데 무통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모두가 안 아프진 않아요. 제 환자분들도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되게 속았다, 약간 후회된다 <laughs> 이런 얘기들을 가끔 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 통증은 개인차가 좀 있을 수가 있고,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좀 다른 원장님들보다는 수술 깔끔하게 하기 때문에 좀 덜 아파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가격대가 비싸서 부담이다 라는 소리도 있는데 사실 저희 병원이 수가가 아주 저렴한 병원은 아닌데요. 사실 그 수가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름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을 해요. 뭐 유방 검진이든 뭐 여러 가지를 굉장히 저희가 많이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웨이성형외과의 박지훈 대표원장이었습니다.